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 정상 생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어떤 분들이 환자들이 오셨어요. 자기는 50일 만에 생리를 했다. 이번 달이. 이게 정상이냐. 또 어떤 분은 생리가 끝나고 2주 만에 다시 생리를 했다. 이러신 분도 계세요. 그럼 이게 정상 범주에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떤 분들은 뭐 생리가 계속 일주일을 넘어서 열흘 정도 했다. 이게 정상입니까? 또 어떤 분들은 생리를 뭐 이틀만 했습니다. 이게 정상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오버나이트 그 생리대를 뭐 완전히 다 적실 정도다. 또 어떤 분들은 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를 정도로 검붉은 피만 나온다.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비정상을 알기 전에 정상적인 생리에 대해서 알면은 그 외의 것은 다 비정상이라고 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오늘 정상적인 생리는 그 주기, 28일 주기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잘 안 되죠. 어느 정도 주기인지를 보고, 또 한 번 생리를 하게 되면 며칠 정도 하는 게 정상이며, 또 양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정상 범주에 들어가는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비정상적인 것은 왜 그런지를 또 각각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 부정출혈에 대한 거는 일단 다음에 하시고, 오늘은 정상 생리는 어떻게 돼 있고 또 남들은 어떤가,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들이 어떤가 되게 중요하죠. 남들은 어떤가 하는지 정규 분포 곡선으로 며칠 만에 한 번씩 하는지를 정규 분포 곡선으로 그래프로 그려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보시는 것은 그 Endocrinology라 그래서 요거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약간 스페노프라는 유명한 책입니다. 이 책인데, 요거 이제 볼게요. 여기 이제 548페이지에 보면은 생리 주기, menstrual cycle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이제 요쪽이 그 전 인구 중에 몇 퍼센트가 그런지 percentile, 요거는 21일 주기부터 40일 주기입니다. 보시면은 보통 우리가 25일 주기부터가 정상으로 보는 거죠. 24일부터 35일이 정상인데, 아무래도 이런 건 빼고 여기서부터 35일 주기 이걸 빼는 거죠. 그래서 그렇지만은 이제 21일 날 하는 사람도 1% 정도 되고, 22일 만에 하는 사람도 2%, 23일 만에 하는 사람이 3%, 24일 만에 하는 사람이 거의 6%가 되면서 정상 범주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쭉 해서 한 28일, 29일 주가 제일 많죠. 14, 10, 13, 14, 15% 막 이런 정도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35일 주기가 넘어가는 사람은 2% 이내, 36도 2%, 37% 1% 이렇게 돼서 결국 뭐냐? 생리 주기로 따지면 Menstrual Period Characteristics라 해서 이게 이제 평균적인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인터벌은 24에서 35주기 요거 봤죠. 그리고 노멀은 4에서 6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통 3일에서 7일까지는 정상으로 봐요. 왜냐하면 2일 이내거나 7일 이상이면은 우리가 이제 비정상으로 보니까 한 일주일, 4에서 6일이면 정상으로 보고, 볼륨은 30cc 정도, 근데 많은 거는 80cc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보통 한 3일에서 7일인데 적어도 이틀 이내나 7일 이상이면은 좀 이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 보셨듯이 이 생리, 정상 생리의 범주를 다시 한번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일단 24일부터 35일 이내에 하시는 거는 괜찮다. 뭐 이제 우리 roughly 하기는 한 25일부터 한 45일 주기에는 괜찮다고 보시고, 50일 주기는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그것도 병적인 상태는 아닙니다. 우리가 병적인 상태가 되려면 무월경이 3개월에서 생리 안 한 기간이 3개월 이상은 돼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50일 만에 뭐 한두 번 한 거는 큰 문제는 안 됩니다만, 어찌됐든 25일부터 34일, 24일부터 35일 이 사이 주기로 하면은 정상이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어떤 분은 이번 달은 28일, 다음 달은 35일, 그 다음 달은 뭐 27일, 그 다음 달은 25일, 그거 다 정상적인 범주 내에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생리 기간이 7일 이내, 3일 이상이면서 7일 이내, 2일 이상이라고 돼, 2일보다 초과, 즉 3일 정도에서 7일 이내 정도면 괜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양은 이제 80cc면 많은 거고 30cc 이내가 정상으로 됩니다. 그래야지 빈혈이 안 생기죠. 다만 이제 자궁 근종이 있거나 뭐 자궁내막 증식증, 자궁내막 용종, 뭐 자궁 선근종 등이 있으면은 생리가 많아져서 빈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생리 주기, 그 다음에 한번 생리를 하게 되는 그 기간, 그 다음에 양 정도가 이렇게 정상적인 것을 보셨습니다. 이상입니다.